안녕하세요. 손모아한의원 원장 노현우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한의학에서 많이 보는 신경정신과 질환인 불면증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불면증은 우리나라 인구의 약 삼분의 일 정도는 가벼운 수면 장애를 경험하였고요. 약 십 퍼센트 정도는 불면증으로 인해서 일상생활에 고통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불면증의 원인으로는 불규칙한 수면시간, 잘못된 식습관, 과도한 스트레스, 경추의 과도한 긴장, 두통, 하지불안 증후군 등의 여러가지 요인에 의해서 발생하게 됩니다. 한의학에서는 이런 불면증을 한약 처방을 통해서 치료하는데요. 위로는 열이 오르고 아래로는 찬, 상열하한증 등을 치료합니다. 그리고 약침요법, 침요법, 추나요법을 통해서 울체된 기운을 풀어주고 기혈의 순환을 도와줍니다.